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토지 건물 찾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급매물 임장TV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께 너무나 좋은 역대급 본인 자금 거의 없이 단돈 1,000만 원에 이렇게 인수하실 수 있는 지금 보이시는 이천시 장호원읍 시내권 가장 메인 상권의 주거지역 사거리 코너에 끝내주는 물건을 소개해드려 보고자 합니다. 현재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장호원 전통시장이 유명하고 이렇게 2차선변 행정복지센터 부근, 그 다음에 농협과 하나로마트 부근 이렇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가장 이 2차선 부근 요 메인 통로를 통해서 전통시장도 열리고 다양한 상가들이 밀집이 되어 있어서 거의 뭐 장호원읍의 인구들이 이곳으로 나와서 이렇게 생활권을 누리는 그런 이제 메인 시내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청미천 있는 곳 다리 하나만 건너면은 음성 감곡과 또 경계를 같이 하기 때문에 감곡과 장호원 전통시장이 함께 쭉 이어져서 열리곤 해요. 그런 곳인데 오늘의 물건 바로 그렇게 전통시장 열리고 하는 그런 곳에 일종일반 주거지역에 제대로 된 사거리 코너의 물건이 나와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드립니다. 자, 바로 한 200여 미터 오늘의 물건지에서 걸어 나가면은 이 멋진 청미천이 펼쳐져 있습니다. 가을에는 이렇게 코스모스 길 흐드러지게 펴져 있어서 인생샷을 건지러 오시는 많은 관광객들도 있으시고 평소에도 이렇게 산책로가 잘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 코스로 이용하셔도 좋은 바로 그런 곳입니다. 자, 오늘의 물건 바로 여기서 그냥 도보로 한 200여 미터니까요. 그렇게 위치도 좋고요. 워낙 도심지 시내권 안에 사거리 코너에 이렇게 딱 위치한 물건이라서 누가 보셔도 위치상 인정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자체는 바로 본인 돈 1,000만 원에 이렇게 인수하실 수 있는 엄청난 조건의 물건인데요. 주인분께서 너무나 어려운 사정으로 다급한 형편이라 바로 이렇게 엄청나게 가격 절충을 해주셔서 급한 매물로 은행권 채무 정리로 이렇게 나오게 된 엄청난 물건입니다. 자, 이렇게 살기 좋은 곳, 또 위치도 너무 좋은 곳, 이왕이면 내가 살면서 어떤 수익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 바로 오늘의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청미천이 있던 그곳에서 한 200여 미터 도심지로 또 시내권으로 걸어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동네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2차선변으로 쭉 이어져서 이제 도시 구획이 잘 돼서 이용을 하고 계시는 그런 장호원 시내가 되겠고요. 오늘의 물건 장호원읍 장호원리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상의 초창기에 보여드렸던 그곳 위치에서 쭉 이 2차선변이 연결이 되어서 음성, 감곡, 바로 이렇게 청미천변까지 연결이 되는 그런 구조이고요. 이곳에 강동대학교, 극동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이쪽 시내권을 또 이용을 하시는 그런 상권이에요.
많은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전통시장 유명한 장호원시장에 이렇게 나오셔서 장도 보시고 4일장, 9일장 이렇게 열린다고 하시더라고요. 날짜마다 오셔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시장도 보시고 하시는 그런 곳입니다. 자, 오늘의 물건 바로 이렇게 전통시장이 열리는 이곳 위치에서도 불과 한 100여 미터, 80여 미터 이렇게 안쪽에 위치를 한 토지 그리고 건물이 되겠습니다. 워낙 이곳 시내권이 그렇게 사이즈가 엄청 큰 것은 아니기 때문에 토지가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주변에 이렇게 건물들 자체도 원룸이라든지 다가구 운영하시는 거, 그 다음에 상가주택, 그냥 근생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그런 건축물이 더러 있지만은 그래도 좋은 위치에 이런 코너 자리에 물건을 구하시려고 하시면은 보통 시세가 많게는 500 정도 선을 부르시고요. 최근 거래된 거래 사례 자체도 300만 원 선, 330, 40 정도에 이렇게 거래가 되신 그런 물건들입니다. 자, 그게 바로 이제 좀 시세라고 보셔야 되겠죠. 오늘의 물건 정말 파격적인 가격으로 소개를 한번 드려봅니다. 2차선변에 이렇게 코너 자리이기에 주변에 지금 토지 이용 상황들, 이렇게 상가주택들이라든지 단독주택 다양하게 지금 건축물들을 지어서 이용을 하고 계시는 근현 상황인데요. 바로 오늘의 물건 현장 앞에 다 도착이 된 겁니다. 오늘의 물건은 바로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이 일종일반 주거지역의 대지가 113평 정도나 되는 어마어마한 도시지역의 토지를 보유한 그런 이제 물건이고요. 이 2차선변을 따라 전면에 보이는 큰 건물이 바로 대로변이 되겠습니다. 대로변에서도 이렇게 2차선으로 통과를 해서 우리 물건지까지 도보로 몇 걸음이면 도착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바로 전면에 보이는 현재 2차선과 이면도로를 끼고 있는 바로 짜잔! 왼쪽에 이 토지와 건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예전에 장호원 사리 이렇게 광고가 이렇게 붙어 있는 요 건축물, 그 다음에 뒤쪽에 널찍하게 보유를 한 토지, 요런 것이 저희 오늘의 물건이 되겠는데요. 2차선과 바로 이면도로에 이렇게 코너 자리에 딱 위치를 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맞은편으로 신축을 한 이제 상가주택이라든지 건축물들이 아주 즐비하게 늘어서 있는 그런 이제 상태입니다. 현재 이렇게 토지들 주차를 해놓으신 그런 빈 땅이라서 이렇게 좀 주변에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현재 상태로는 여기 113평 정도의 이렇게 대지로 되어 있는 것, 그 다음에 잡종지가 좀 일부 껴 있는데요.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물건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공시지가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본 토지 위에는 이렇게 오래된 농가주택 같은 이런 건축물이 있긴 하지만은 매도인분께서 필요가 이제 없으시다고 하시면은 깨끗하게 철거를 해서 그렇게 넘겨주신다고 하시는 그런 조건의 물건이에요.
뒤쪽에는 이렇게 장호원 마을 경로당 회관이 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주변으로 이렇게 구석구석 상당히 넓은 면적의 도시지역의 113평이라고 하면은 아주 토지 면적이 끝내주게 넓은, 그다음 더군다나 코너에 있기 때문에 건물을 지으신다면은 가시성이라든지 건물 커 보이는 효과라는 건 두말할 것도 없이 아주 끝내주는 위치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1층 상가 이렇게 많이 끼어가지고 위에는 이제 다가구 같은 거 지어서 분양을 하시거나 때로는 뭐 수익형으로 그렇게 이용을 하실 분들 너무나 좋은 조건에 이런 토지가 나와 있는 거니까요. 물건 자체는 뭐 지저분한 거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다 싹 다 철거를 해서 깔끔한 상태로도 받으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니까 한번 이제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뭐 은행 대출 그 채무 상환 때문에 그런 거로 그대로 가져가셔도 되는 내 돈 1,000만 원의 이 멋진 땅, 주변에서 만나볼 수 없는 가격대에 만나는 그런 특급 매물이니까요. 공시지가 근접한 이런 시내권의 좋은 땅을 찾고 계셨다면은 바로 오늘의 물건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여드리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도시지역 일종일반 주거지역이 이렇게 대지와 잡종지 좀 6필지로 되어 있고요. 전체 뭐 대지로 되어 있는 것은 나중에 합필을 하시면은 깔끔하게 이제 정리가 되겠습니다. 2차선에 제대로 접한 이렇게 전면 보여지고 있고 실제 현황 도로로 해서 코너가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모양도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건축을 하시거나 설계도 아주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이고요. 공시지가를 한번 보세요. 공시지가 자체가 126만 원이 넘어가는 정말 위치 좋은 제대로 된 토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갈수록 좀 어려워지는 경기에 이렇게 좋은 땅, 좋은 위치의 물건도 헐값에 내놓으시는 그런 수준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물건 기회가 된다면 될 수 있는 정말 좋은 물건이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필요하신 분들 많이 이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오늘의 물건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주소 이천시 장호원읍 장호원리 일종일반 주거지역의 대지와 잡종지로 되어 있는 것이 약 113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최종 매매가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2억 3천만 원입니다. 바로 내 돈 1,000만 원에 2억 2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한 엄청난 물건입니다. 바로 이 위치에 어떤 건축물이던 카페든 식당이든 맛집이든 그 다음에 상가 건축물이든 무엇이든 가능하십니다. 구독자 여러분, 급처분 반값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